오늘은 누가복음 20장 1절에서 8절 말씀을 묵상해 보겠습니다. 예수님이 성전에서 복음을 전하고 계실 때 종교 지도자들이 다가옵니다. 당신 무슨 권위로 이런 일들을 합니까? 이 질문은 단순한 궁금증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하신 일들에 대한 반감을 넘어 증오의 마음을 나타냅니다. 예수님은 안식일에도 병을 고치고 죄사함을 선언하시고 심지어 성전의 장사꾼들을 내쫓으셨습니다. 예수님의 이러한 행위는 그들의 종교 시스템 전체를 흔드는 도전이었습니다. 그들이 가장 신성시하는 성전을 건드리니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묻습니다. 무슨 권위로? 왜 이런 일들을 하는 것입니까? 이 말은 이런 뜻입니다. 왜 간섭하세요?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세요. 하지만 예수님은 반문하십니다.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에게로부터냐? 이 질문은 단순한 반문이 아니라 그들의 중심을 드러내는 영적 엑스레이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만약 하늘로부터다 라고 대답하면 세례 요한이 증거한 예수님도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들은 그 진실을 알면서도 인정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반대로 사람에게서다라고 말하면 세례 요한을 선지자로 여긴 백성들이 돌로 칠 수도 있었습니다. 결국 그들은 말합니다. 모르겠다. 진실을 모른 것이 아니라 순종하고 싶지 않았던 것입니다. 오늘 당신은 주님께 어떤 질문을 던집니까? 주님 왜 그러세요? 언제 해결해 주실 건가요? 그 질문들 속에 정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준비가 되어 있나요? 아니면 주님, 이 부분은 그냥 내버려 두시면 안 되겠습니까? 하고 말하고 싶은 건 아닌가요? 예수님께 묻는 건 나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분의 권위에 순복할 마음 없이 던진 질문이라면 그건 회피일 뿐입니다. 당신은 지금 어떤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까? 그 질문 속에 순종의 마음이 담겨 있습니까? 왜, 그리고 언제라는 질문보다 주님 어떻게 주님을 더 알 수 있나요? 이 일 속에서 어떻게 주님과 동행할 수 있나요? 라고 질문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